지연아, 이건 너만 알아야 해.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베개 밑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꺼내 건넸다. 절대 현우한테는 말하지 마라. 약속해. 반드시 지켜야 해. 지연은 얼떨떨했다. 어머니는 평소 늘 가난한 척을 하셨다. 남편이 용돈이라도 드리려 하면 손사래를 치셨고 외출하실 때도 늘 같은 옷을 입으셨다. 그런 어머니가 남긴 봉투. 지연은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엄마, 알겠어요. 약속할게요. 절대 말 안 할게요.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장례를 치른 후 지연은 봉투를 열었다. 떨리는 손으로 하나씩 꺼내보니 믿기 힘든 서류들이 들어있었다. 강남구 대치동 인니기 아파트의 등기 부등본, 총액 2억 4천만 원의 정기예금 통장, 3억 원 상당의 생명보험 증서, 그리고 송글씨로 빼고 키 적힌 편지 한 장. 지연은 말을 잃었다. 그녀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어머니의 다른 얼굴과 마주했다. 지연아, 엄마는 너한테 아무것도 해주지 못해서 늘 미안했다 한다. 하지만 이 모든 건 다 너를 위해 준비한 거야. 현우가 어떤 사람인지 엄마는 오래 전부터 알고 있었어. 겉으로는 다정하고 책임감 있어 보이지만 그 아이는 자기 이익을 위해선 무슨 일이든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이란다. 그래서 엄마는 너 모르게 하나씩 준비했다 한다. 이건 엄마가 너한테 남기는 사랑이자 방패야. 절대 그 아이에게 들키면 안 된다. 이 돈은 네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발판이야. 엄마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 편지를 읽는 지금 네가 알았으면 좋겠구나. 편지를 다 읽고 나서 지연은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다. 어머니가 그동안 얼마나 외롭게 또 조심스럽게 이 모든 걸 준비하셨는지 상상이 갔다. 그녀는 어머니의 유언을 가슴 깊이 새기며 그날 밤 봉투 속 모든 서류를 조용히 금고에 보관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녀는 몰랐다. 자신이 마주할 진실이 얼마나 위험하고 또 충격적인지. 현우, 겉보기엔 사랑하는 남편이자 딸에게 헌신적인 아버지. 하지만 그 남자가 숨기고 있는 또 다른 얼굴은 그녀의 일생을 뒤흔들 폭풍과 같다. 일소수는 어머니의 유산을 조용히 금고 깊숙이 보관한 뒤 일상으로 돌아가려 했었다. 아름의 유치원 등하교, 프리랜서 일거리, 가사일, 그리고 현우와의 대화까지. 겉보기엔 모든 게 평온해 보였지만 지연의 마음속은 어딘가 깊은 불안이 감돌고 있었다. 어머니가 남긴 유언, 절대 남편에게 말하지 마라. 그 문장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왜 그런 부탁을 하셨을까? 현우는 자상하고 책임감 있는 남편 아니었던가. 아이 생일마다 직접 케이크를 사오고 명절에도 항상 함께 장을 봤던 사람인데. 하지만 이상한 기류는 어머니의 장례식 이후 서서히 감지되기 시작했다. 어느 날 저녁 지원이 설거지를 마치고 거실로 나왔을 때였다. 현우가 그녀의 노트북을 조용히 들여다보고 있었다. 아, 이거 갑자기 꺼져서 내가 좀 보려던 건데. 현우는 어색하게 웃으며 노트북을 닫았다. 하지만 지연은 직감했다. 그건 변명에 불과했다. 그날 이후 현우는 자주 그녀의 동선을 물었다. 오늘은 어디 갔다 왔어? 은행엔 왜 갔어? 엄마 유품 중에 뭐 특별한 거 있었어? 그의 질문은 점점 더 구체적이고 집요해졌다. 지연은 섬뜩함을 느꼈다. 어느 날 밤 그녀는 잠든 현우의 핸드폰을 확인했다. 그녀는 원래 이런 짓을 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어머니의 경고가 무언의 불안이 그녀의 손을 움직이게 했다. 문자함에는 낯선 이름 수진과의 대화가 있었다. 요즘은 지원이 좀 이상해. 뭔가 숨기는 게 있어. 그래서 그 돈 아직 손도 못 댄 거야. 기다려. 조만간 꺼낼 방법을 찾을 거야. 지연은 심장이 멎는 듯 했다. 그녀는 손에 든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다. 현우는 이미 뭔가를 알고 있었다. 그리고 수진, 그 이름은 낯설지만 대화의 뉘앙스는 분명했다. 현우는 외도 중이었고 그녀의 어머니의 재산에 대해 의심하고 있었다. 며칠 후 현우는 갑작스레 사업 제안 얘기를 꺼냈다. 친한 형이 있는데 부동산 투자 쪽으로 괜찮은 기회가 있어. 초기 자금만 좀 있으면 수익이 클 거래. 지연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얼마 정도 필요한데? 뭐 한 3억 원쯤. 딱 어머니가 남긴 보험금 액수였다. 지연은 숨이 턱 막혔다. 미안, 나 지금 여유 자금 없어. 그녀는 평온한 표정으로 거절했지만 속은 이미 얼어붙어 있었다. 며칠 후 그녀는 어머니가 생전에 신뢰했던 강 변호사를 찾아갔다. 혹시 어머니가 무슨 말을 남기셨나요? 강 변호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다. 사실 어머니가 몇 년 전부터 현우 씨에 대해 조사를 부탁하셨습니다. 조사요? 예, 재정 상태 외에도. 그리고 보험 관련된 내역까지 전부. 지연은 충격을 감출 수 없었다. 어머니는 모든 걸 알고 있었다. 심지어 현우가 그녀 몰래 지연 명의로 보험까지 들어놨다는 것까지. 수익자는 전부 현우. 그게 무슨 의미죠? 유감스럽게도 사망보험금 수익자 지정을 본인 동의 없이 몰래 진행한 사례가 드물지 않습니다.
가끔은 그걸 노리고 더 큰 사고가 생기기도 하죠. 지연은 갑자기 등구리 선을 해줬다. 그녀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은 단순한 상속이 아니었다. 그건 생존을 위한 보험학이었다. 그날 밤 지연은 딸 아름을 꼭 껴안고 한참을 울었다. 현우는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를 직접적으로 의심하거나 마주할 수는 없었다. 그녀는 조용히 준비하기 시작했다. 하나, 강 변호사와 상의해 재산을 제3자 명의로 분산하고. 둘, 어머니가 남긴 아파트는 임대 계약으로 돌리고. 셋, 모든 문서를 디지털로 하해 외부 서버에 저장했다. 지연은 그 누구보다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지연은 더 이상 의심하지 않았다. 현우는 그녀와 아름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가족을 도구로 이용하려 하고 있었다. 이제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단 하나였다. 모든 진실을 확인하고 모든 위험에서 딸을 지키는 것. 그녀는 조용히 그리고 철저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먼저 그녀는 강 변호사에게 자세한 법적 자문을 구했다. 강 변호사는 그녀에게 조언했다. 지금은 직접적인 대결보다 증거 수집이 우선입니다. 현우 씨가 실제로 외도를 하고 있고 재산을 노리고 있다면 그걸 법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이 필요해요. 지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탐정이나 조사기관을 통해도 괜찮을까요? 예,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이 있습니다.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그날 저녁, 지연은 강 변호사가 소개한 사설 탐정과 만났다. 그녀는 외도 의심, 불투명한 재정 흐름, 보험 내역 등을 정리해 건넸다. 가능한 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밝혀주세요. 저와 제 딸의 인생이 달려 있어요. 탐정은 묵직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며칠 뒤 첫 보고서가 도착했다. 지연우는 가슴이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다. 현우는 매주 수요일 저녁 회사 회식이라고 말하며 강남의 한 카페에서 수진이라는 여성과 만남.
예.
두 사람은 이후 호텔로 향함. 문자 및 통화 기록상 2년 전부터 교제 중으로 보임. 수진은 과거 불법 대출 및 투자 사기 전과가 있음. 현우의 통장에서 최근 큰 금액이 수진 명의 계좌로 이체된 내역 확인. 지연우는 숨이 멎는 듯했다. 그는 단순한 외도가 아니었다. 이미 위험한 사람과 재정적 거래까지 엮여 있었다. 다음으로 그녀는 자신의 재산과 보험 내역을 다시 점검했다. 강 변호사의 도움으로 보험 공시 자료를 요청한 결과 현우가 그녀 명의로 몰래 가입한 보험은 총 3건, 생명보험 1억 원, 사고보험 7천만 원, 입원 수술 특약 3천만 원, 모두 수익자는 현우. 이건 단순한 실수일까요? 강 변호사는 고개를 저었다. 그럴 가능성은 낮습니다. 대부분 의도적입니다. 그럼 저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그가 보험금을 받게 되죠. 지연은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녀가 지금까지 느껴온 불안은 단순한 예감이 아니었다. 어머니는 이런 위험을 예측하고 모든 걸 준비해 주신 거였다. 이제 그녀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이 재산을 완벽히 지키고 딸을 보호하는 것. 지연은 계획을 세웠다. 일단 걔 어머니의 아파트를 임대로 돌리고 그 수익을 딸의 교육비로 저축 2단계. 통장을 모두 새 계좌로 옮기고 주소지도 비공개로 변경 3단계. 법적으로 별도 재산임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 확보 4단계. 현우 몰래 거주지를 옮길 준비. 그녀는 강 변호사에게 도움을 요청해 모든 서류를 정리했다. 또한 탐정과 함께 현우의 외도 영상 녹취록, 개조 아이처 내역 등을 차곡차곡 수집했다. 그러는 사이 현우의 행동은 점점 조급해졌다. 요즘 왜 이렇게 조용해? 뭐 숨기는 거라도 있어? 그의 눈빛엔 불안과 의심이 섞여 있었다. 지연은 늘 미소로 답했다. 아니야. 그냥 요즘 일에 집중하느라 피곤해서 그래. 그러나 그녀는 모든 걸 알고 있었다. 현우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자 점점 날이 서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집에서 큰 소리를 내며 말했다. 지연아, 우리 이제 믿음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 혹시 너 엄마한테 못 받은 거 있어? 이게, 그녀는 멈칫했지만 이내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엄마는 아무것도 안 남겼어. 진짜야. 그래. 왜 그래? 그냥 이상해서 그래. 현우는 더 이상 추궁하지 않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알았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그는 곧 폭발할 것이다. 지연은 마지막 준비를 시작했다. 딸 아름의 유치원을 이전 신청, 새 거주지로 가전, 의료 일부 미리 이동. 신고와 딸 명의로 된 통장 재정리. 남편의 접근을 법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가처분 신청 사전 검토. 이 모든 과정을 그녀는 묵묵히 감내했다. 단 한 번도 눈물 흘리지 않았다. 하지만 밤마다 딸의 잠든 얼굴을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아름아, 엄마는 널 반드시 지킬 거야.
그리고 이건 할머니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이야. 지연은 모든 준비를 끝난 상태였다. 아름의 새 유치원, 새 통장, 새 거주지까지. 이제 남은 건 그 순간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일뿐이었다. 그리고 그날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다. 어느 비오는 저녁, 현우는 술에 취한 채 집에 들어왔다. 문을 열자마자 텔레비전을 발로 찼고 식탁 위에 접시를 엎었다. 지연아, 우리 사이에 더 이상 비밀은 없어야지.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고 눈빛은 낯설었다.
니래.
무슨 말이야? 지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네가 뭘 숨기고 있는지 다 알고 있어. 엄마가 뭘 남겼던지도. 그녀는 침착하게 답하려 했지만 손끝이 떨렸다. 아무것도 없어. 엄마는 우리한테 빚만 남기셨어. 그 순간 현우는 탁자 위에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이건 뭐야? 그 봉투엔 강 변호사가 보내준 서류 중 일부 복사본이 들어있었다. 지연은 숨이 턱 막혔다. 누군가가 정보를 넘긴 것이다. 그가 어떻게 입수했는지 알 수는 없었지만 이제 모든 게 들켰다. 현우는 테이블을 주먹으로 쳤다. 그렇게까지 나를 속여야 했어? 가족끼리 숨기는 게 말이 돼? 그의 눈엔 배신감과 분노가 섞여 있었지만 지연은 알았다. 그건 사랑에서 오는 감정이 아니었다. 그는 돈을 잃었다는 사실에 분노하고 있었을 뿐이다. 지연운, 이럴 필요 없잖아. 그냥 나랑 같이 투자하면 돼. 우리 딸을 위해서라도 같이 잘 살아보자고. 그의 말은 달콤했지만 그 속엔 칼날이 숨겨져 있었다. 그녀는 침묵했고 현우는 욕설을 펴부으며 방을 박차고 나갔다. 그날 밤 지연은 아름을 안고 소리 없이 울었다. 그리고 다짐했다. 이제 정말 떠나야 해. 다음 날 새벽. 그녀는 미리 준비해둔 가방을 들고 아름과 함께 조용히 집을 나섰다. 택시를 타고 곧바로 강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다. 강 변호사는 놀라지 않았다. 예상보다 빨리 움직였네요. 제가 알아본 결과 현우 씨는 최근에 생명보험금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으려 했습니다. 뭐라고요? 예, 위험한 징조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비슷한 사건들이 있었어요. 배우자가 보험금을 노리고 사고를 위장하거나 심지어는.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지연은 몸서리쳤다. 그녀의 예감은 현실이 되어 가고 있었다.
강 변호사는 임시 보호 조치를 신청해 주었다. 또한 긴급 숙소를 마련해 안전한 거처를 제공했다. 지연은 모든 연락처를 차단하고 휴대폰도 새로 개통했다. 아름도 새로운 유치원에 무사히 적응했다. 조용한 동네, 정직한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한 공간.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다. 현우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른다는 두려움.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를 찾아다닐지도 모른다는 공포. 그러던 어느 날 밤 새 거처에 초인종이 울렸다. 지연은 숨을 죽이고 커튼 사이로 밖을 내다봤다. 택배 기사였다. 하지만 그 손에 둔 종이에는 김지연이라는 이름이 아닌 장영수, 어머니의 본명이 적혀 있었다. 지연은 등구리 선을 해줬다. 현우가 무언가 추적하고 있다는 뜻이었다. 그녀는 즉시 강 변호사에게 연락했다. 변호사님, 그가 저희 위치를 찾은 것 같아요. 즉시 이사 준비하세요. 제가 새 거처를 확보해 드리겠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다시 아름을 데리고 이삿짐채 올렸다. 두 번째 도망. 하지만 이번엔 더 단단히 준비되어 있었다. 새로운 거처는 한적한 외곽의 전원주택이었다. 작지만 아늑했고 무엇보다 CCTV와 보안이 철저했다. 그곳에서 지연은 처음으로 한숨 돌릴 수 있었다. 밤마다 아름을 꼭 안고 잠들며 그녀는 생각했다. 어머니가 없었다면 난 이미 무너졌을지도 몰라. 지금 그녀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어머니의 침이 남과 사랑 덕분이었다. 이제 남은 건 정의를 되찾는 것. 그리고 모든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 논일. 지연은 더 이상 도망치고만 있을 수 없다고 판단했다. 이제는 정면으로 싸워야 할 때였다. 그녀는 강 변호사와 상의 끝에 현우를 상대로 이혼 소송과 접근 금지 명령 신청을 동시에 진행했다. 강 변호사님, 전 이제 지치지도 않아요. 이제라도 진실을 밝히고 제 아이와 제 삶을 지키고 싶어요. 그녀의 눈엔 단단한 결심이 깃들어 있었다. 소장을 접수한 지 일주일 만에 첫 번째 재판 기일이 정해졌다. 현우 측은 당황했고 처음엔 연락을 피했다. 하지만 소송이 본격화되자 변호인을 선임하고 강하게 반발하기 시작했다. 내 아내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 모친의 유산을 숨기고 내 자녀와 나를 속였다. 난 단지 가족의 미래를 위해 투자하려 했을 뿐이다. 현우는 여전히 자신이 가족을 위한 남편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강 변호사는 차분하게 자료를 하나씩 법정에 제출했다. 첫 번째 증거는 외도였다. 호텔 CCTV 영상통화 녹음, 수진과의 문자 내역. 모든 증거가 현우의 이중생활을 입증했다. 배심원들과 판사조차 눈살을 짚을 만큼 그의 언행은 노골적이었다. 두 번째는 재산 문제였다. 수진 계좌로의 거액 송금 내역, 현우 명의의 비밀 투자 계좌, 지연 명의 보험 내역과 현우의 대출 신청서 사본, 이 모든 자료가 계획적인 재산 탈출 시도를 보여주었다. 세 번째는 폭언과 협박이었다. 지연의 휴대폰에 녹음된 음성, 이후 주민의 증언, 현우가 방문해 문을 두드리며 소리친 CCTV 장면, 이 증거들은 지연이 얼마나 위협 속에 살아왔는지를 명백히 보여주었다. 특히 보험금을 담보로 대출을 시도한 정황은 판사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현우의 표정은 점점 일그러졌다. 처음엔 여유를 부리던 그도 점차 말을 잃어갔다. 그는 변호사를 붙잡고 중얼거렸다. 저 자료들 어떻게 저 여자가 대체 뭘 한 거야? 결정적인 순간 강 변호사는 어머니 영숙이 남긴 편지를 제출했다. 이건 고인의 유서로 친필이며 공증까지 받아두셨습니다. 고인은 따님의 안전을 위해 유산 전체를 따로 관리하게 했고 사위에게는 절대 알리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법정은 조용해졌다. 지연은 눈을 감았다. 이 순간 그녀는 어머니가 곁에 있는 듯 느꼈다. 판사는 모든 자료를 검토한 후 판결을 내렸다. 원고 김지연 씨는 피고로부터 명백한 정신적 신체적 위협을 받았고 재산권 침해 우려 또한 큽니다. 이에 따라 원고의 이혼 청구를 인용하고 피고에 대한 접근 금지 명령을 발부합니다. 또한 원고의 자녀 양육권 및 친권은 원고에게 전적으로 부여하며 모친구 장영숙 씨의 유산은 별도 상속재산으로 인정, 부부 공동재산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지연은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현우는 판결문을 듣는 내내 고개를 들지 못했다. 법정을 나오는 길 강 변호사가 조용히 말했다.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 삶은 지금부터예요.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더 이상 도망치는 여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과 딸의 삶을 당당히 지킬 수 있는 한 사람의 어머니이자 인간 김지연이었다.
서울 외곽 일산의 조용한 주택가. 이곳은 어머니가 생전에 몰래 구입해 놓은 집이었다. 지연은 강 변호사의 도움으로 소유권 이전 절차를 마치고 아름과 함께 이곳으로 이사했다. 이 집, 엄마가 정말 이걸 혼자 준비하신 거야. 지연은 믿기지 않는 마음으로 거실 벽을 쓰다듬었다. 집은 작지만 아늑했고 무엇보다도 엄마의 숨결이 남아 있었다. 지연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오래전 그녀는 대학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지만 결혼 후 그 꿈을 접었다. 이제 그녀는 그 꿈을 다시 꺼내 들었다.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 엄마의 유산 일부를 활용해 창업 자금을 마련했고 지인의 소개로 온라인 인수의 몰과 협업까지 하게 되었다. 처음엔 모든 게 낯설고 두려웠지만 아름이 겪어 있었고 엄마의 편지가 마음을 지탱해 주었다. 편지에는 이런 구절이 있었다. 지연아, 인생은 한 번뿐이야. 너 자신을 위해 살아. 나는 네가 웃는 얼굴로 살기를 바란다. 또한 엄마는 손녀 아름을 위한 교육 펀드도 마련해 두었다. 학자금, 신타 어린이 보험, 그리고 심지어 미술학원 등록증까지. 지연은 그때서야 알았다. 엄마는 단지에 돈만 남긴 것이 아니었다. 딸의 재능, 손녀의 미래, 그리고 모든 위험에 대비한 준비를 해놓으셨던 것이다. 어느 날 지연은 엄마의 책상 서랍에서 낡은 노트를 발견했다.
일생.
현우에 대한 관찰 내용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2010년 3월 12일 현우의 통화 내용 수상, 투자 얘기 자주함. 2014년 8월 딸 몰래 보험 가입 확인. 이름은 지연. 2017년 수진이라는 이름 언급된 추적 필요. 지연은 놀라움과 동시에 등골이 서늘해졌다. 엄마는 자신보다 먼저 현우의 본성을 꿰뚫고 있었던 것이다. 그녀는 모른 척하며 모든 대비를 조용히 해왔던 것이다. 그날 밤 지연은 노트를 품에 안고 잠들었다. 엄마 너무 고마워요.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엄마가 얼마나 무서웠고 외로웠는지를. 그녀는 처음으로 엄마의 마음을 온전히 느꼈다. 스튜디오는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다. SNS에서 고객 반응도 좋았고 지인의 소개로 기업 브로셔 디자인 작업도 맡게 되었다. 아름도 학교에 잘 적응했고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딸의 재능은 점점 빛나기 시작했다. 어느 날 아름이 조심스레 말했다. 엄마, 나중에 나도 엄마처럼 그림 그리는 사람 될래.
지연은 미소 지으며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럼 엄마가 선생님 해줄게. 지연은 여전히 상처가 완전히 아무일지 않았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이제는 견딜 수 있었다. 왜냐하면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고 엄마의 사랑은 여전히 그녀 안에 살아 있었으니까. 주말이면 엄마의 사진 앞에 꽃을 놓고 말하고는 했다. 엄마, 오늘은 새로운 클라이언트랑 미팅했어요. 아름이가 학교에서 그림상도 받았고요. 엄마가 없었다면 우리 지금 어디에 있었을까요? 사진 속 엄마는 여전히 따뜻한 눈으로 웃고 있었다. 어느 날 강 변호사가 편지 하나를 전해주었다. 이건 장영숙 선생님께서 생전에 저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입니다. 지연 씨가 이길 때 열어보라고 하셨습니다. 편지를 열자 첫 문장은 이랬다. 지연아, 이 순간이 오면 넌 반드시 웃고 있을 거라 믿는다. 편지엔 또 다른 이야기들이 있었다. 엄마의 젊은 시절 꿈, 지연의 출산 당시 두려움, 그리고 끝으로 이런 문장. 네온 혼자가 아니야. 항상 내 마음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지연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대답했다. 엄마, 이제 저도 누군가의 등불이 되어 볼게요. 봄이 왔다. 일산의 조용한 골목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고 지연의 작은 스튜디오 창문에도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왔다. 아름은 학교에서 벚꽃 소풍을 갔고 지연은 조용히 커피를 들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모든 게 평화로웠다. 그날 그 방문자 전까지는 오후 늦게 스튜디오 문이 조심스레 열렸다. 한 여성이 들어섰다. 지연은 순간 숨을 멈췄다. 어머님, 현우의 어머니 정미자 씨셨다. 예전보다 훨씬 야위었고 눈겐 주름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넸다. 지연아, 이렇게 찾아와서 미안하구나. 그냥 너를 보고 싶었어. 그녀는 말없이 자리에 앉았고 지연은 조용히 물을 내왔다. 둘 사이에는 오은 침묵이 흘렸다. 현우는 감옥에 있다 들었다. 정미자 씨가 입을 열었다. 사실 처음엔 네가 우리 가정을 무너뜨렸다고 생각했었어. 하지만 지금은 알아. 내 아들이 잘못했고 넌 끝까지 아이를 지키려고 했다는 걸. 정미자 씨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이건 작은 적금이야. 아름이 대학 가는 날 보탬이 되면 좋겠어.
지연은 고개를 저으며 미소 지었다. 어머니, 아름이 얘기한 외할머니가 이미 다 준비해 주셨어요. 정미자 씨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그래도 외할머니 대신 나라도 뭘 해주고 싶었다 한다. 지연은 한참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어머니 이제 미워하지 않아요.
우리 모두 각자 상처를 안고 살아가잖아요. 며칠 후 지연은 강 실장과 함께 두 번째 스튜디오 오픈 준비에 바빴다. 축하해요. 대표님 고마워요. 강 실장님 덕분이에요. 그들의 관계는 명확한 이름은 없었지만 신뢰와 따뜻함은 분명히 존재했다. 아름은 학교에 잘 적응하고 있었고 화가의 꿈도 꿋꿋이 키워가고 있었다. 하루는 아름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엄마, 난 나중에 외할머니처럼 되고 싶어. 왜? 항상 조용히 뒤에서 도와주는 사람. 지연은 살면이 웃으며 대답했다. 그럼 엄마는 아름이처럼 되고 싶어. 항상 환하게 웃는 사람. 그날 밤 지연은 엄마 사진 앞에 마지막 편지를 놓았다. 엄마, 저 이제 괜찮아요. 엄마가 지켜준 덕분에 아름이랑 저 모두 잘 지내고 있어요. 저도 언젠가 누군가의 등불이 되어볼게요. 엄마의 딸로서, 아름이의 엄마로서 창밖인 벚꽃이 살랑이며 흩날렸고 지연의 눈엔 따뜻한 빛이 머물렀다. 진정한 사랑이란 누군가를 소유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웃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곁에서 비춰주는 것이다. 장영숙 여사가 남긴 유산은 돈도 집도 아닌 사랑을 선택할 자유, 그리고 삶을 지켜낼 수 있는 용기였다. 그 유산은 이제 지연과 아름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 앞길을 밝혀주고 있었다.